아, 저희 있었잖아요.
한식파.
나 너무 우울해서 머리 염색했어. 이때 반응.
뭔 상관이야?
무슨 색깔이야?
말이 안 돼.
저는 잘했어.
잘했어. 좋았어.
근데 염색하면은 두피 상해.
완전 완전
그게 아니. 더 우울해져 나중에.
아니면 샴푸.
두피 상해가지고 나중에 탈모라도 돼봐.
그래.
눈썹이랑 눈 봐. 너무.
눈썹이 원래 이렇게 진하지.
맞아요.
한번 보여줘요. 한번 보여줘. 봐봐. 왕자님인 줄 알았어, 나 진짜.
내가 태어나서 본 눈썹 중에 제일 진한 것 같은데?
아, 진짜 그렸겠지.
아니요, 진짜 제 거예요. 제 수.
결이 너무 예쁘게 났어.
그러니까 어떻게 저렇게 야.
제 트레이드 마크입니다, 얼굴에.
진한데 이뻐.
가자.
일본보다 더운데요?
와, 한국 왔구만.
잠시 귀국.
맞아,
잠시 귀국.
아, 진짜 잠시 귀국이네.
지금 보니까 저 모자를 계속 쓰고 계시.
일단 먼저 가가지고 그 피팅이랑 이제 식사 같이 먼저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네.
어? 무슨 말이야?
이 위버스 콘서트 리허설을 하러 갔습니다.
아, 오자마자?
네.
아, 얼마나 피곤한데.
와, 근데 진짜 일본 가는 비행기에서 기내식 먹은 거 진짜 오랜만이에요. 원래 그냥 자는데.
그냥 기내식 먹으면 끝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그냥 먹고 딱 이렇게 눕히면은 다시 일어나야 돼요, 바로.
아, 장거리 비행이 좋긴 한데.
그러니까요.
오히려.
계속 잘 수 있으니까.
근데 사람들은 장거리 비행이 더 안 좋을 거라 생각하잖아.
장거리 비행이 훨씬 좋아요.
근데 장거리 비행은
그 사이에 스케줄이 있을 수 없으니까.
그때 쉴 수 있으니까.
맞아요.
온전히 그건 내 시간이니까.
아, 오히려 너무 바빠서 세상에.
저는 솔직히 비행기가 호텔 침대보다 편한 것 같아요.
아, 진짜?
그건 아니다.
아, 진짜 진짜. 진짜? 저 비행기에서 잠 너무 잘 오는데?
나도. 그 딱 그게 있잖아. 딱 먹고서 딱 맥주 한잔 하고 그냥 바로 그냥 누워가지고 이는 닦아.
바로 자는.
이는 닦아.
갑자기 생각나나 보죠? 자기 전에 양치에 대해서.
아, 근데 일본은 시차 없어서 좋다.
너무 좋아.
아, 아침에 지금 일본에 있었던 게 기억이 안 나. 지금 일본에 갑자기 한국이야, 여기 눈 뜨니까.
너무 바쁘게 사니까 진짜 기억 안 날 것 같아.
그래.
난 여기 어떻게 왔는지 기억이 안 나. 와, 나 여기 어떻게 왔지? 비행기.
다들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네. 차는 다르지만.
비행기를 탄 기억이 없어, 거의.
아이고.
없어졌어.
이제 여러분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 아니에요, 여기?
안녕하세요.
오, 조금만, 조금만. 이거 봐봐. 들어갈게요.
게임한다.
이겼다.
나이스.
이럴 땐 나이 나온다. 젊다 젊어.
됐어?
오,
확실히 잘한다.
이제 아침 오네.
아이고, 배달 음식.
부담된 국밥 아니야?
이거 다 국밥이에요?
아, 국밥. 국밥은 못 참지.
국밥이지, 한국 오면. 맛있겠다.
이거 봐. 아, 돼지
국밥.
특인가 보다, 특.
여긴 도시락.
다양하게 드시네.
맛있게 드시네.
국밥 저렇게 귀엽게 먹는 사람 처음 봤어.
턱주가리 흘려야 되는 거야. 턱주가리라니.
아, 성훈이 형이.
니키는 일본인인데 한국 음식 되게 좋아해요.
네. 한식을 좋아하시네.
집밥 먹은 지 오래되시겠다, 집밥 먹은 지.
맞아요.
아.
아, 배불러.
잘 가.
뭐야? 아, 영양제.
네.
선우 씨는 오히려 밥보다는 그런 영양제 같은 것들을 본인 스스로 가방에 다 갖고 다니면서 무대 끝나거나 뭐 하기 전에 이렇게 챙겨 먹는 이제 그런 경향이
늘 들고 다니는구나.
뭐 자그마한 건 조금 되니까 일단 비타민.
오, 아, 비타민.
비타민. 비타민.
뭐야, 이 정도면 받아보기.
뭐야? 저 영양제를 밥보다 많이 먹어요. 뭐예요? 뭐 왜 타 먹어요?
이거는 그 비타민.
다 여기다 타 먹은 거예요?
발포 비타민.
한꺼번에 다 믹스하는 거야?
알로에 겔? 이 먹는 거 맞아요? 막 바르는 거 아니에요?
피부 양보해.
많이 드신다.
근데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
그게 뭔데요?
한꺼번에 있는 거. 요즘 또 요렇게도 나와가지고.
예. 한 칸에.
네.
나 가방에 이제 비타민 다 있잖아.
몇 개를 먹는 거예요?
오메.
몇 살이죠?
제가 만으로 아직 20살.
아이고.
20살에 영양제.
없으면 못 버텨요. 없으면 못 버텨요.
아, 진짜?
아, 힘들어서?
네.
아, 혈당에 도움을 주는 바나나 잎 알약은 바나나?
아, 맞아요. 그것도 먹어요. 이게 식후에 먹으면 혈당 올라가는 걸 좀 방지해서.
이거는 거의 60대, 50대, 60대 어르신들이 드시는.
당 있을 때.
내 친구들이 다 이렇게 약 먹거든.
배워야겠다. 나 하나 안 먹는데.
비타민은 괜찮아.
성훈 씨 저쪽에서 찍을 예정입니다.
어? 뭘 찍는다는 거지?
응? 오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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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멤버들.
네.
진짜?
첫 만남.
네, 투어스 인사드리겠습니다. 24 7 with us. 안녕하세요, 투어스입니다.
아, 또 후배 아니에요?
네, 후배.
맞아요.
아이고.
One two connect. 안녕하세요. 엔하이픈입니다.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드리겠습니다. 선우랑 찍으셨죠? 그 챌린지.
네.
아, 예전에?
네.
네, 선우랑 그거 한번 찍었었는데.
맞아. 봤어, 저거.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그럼 찍어볼까요?
네.
두 분이 찍는 거예요?
네, 맞아요.
아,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무는 어떻게?
안무는 다 외우고
오.
이거는 어떤 누구의 챌린지예요?
이거는 저희의 신곡.
아, 진짜?
로맨스 판타지 장르로 되게 팝스러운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로맨스 판타지.
네.
야, 팬분들 너무 좋아하겠다.
아, 뭔가 멋있는데?
가리고 딱 싹.
가리고.
6, 7.
미쳤다. 와. 아이고, 못하겠다, 우리.
이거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이건.
감사합니다.
야, 한 번에 성공했네.
근데 두 번째가 더 왜 듣기 좋냐? 익숙해져서 그런가?
이렇게.
아, 노래 좋다.
챌린지용으로 옷도 맞춰 입은 것 같아. 블랙과 화이트 느낌으로.
오! Good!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가시죠, 이제.
하이.
마이크 되게 이쁘다. 와, 색깔별로.
와.
제시 이거 이제 제가 거기 일단 여기도 둘게요.
진영 씨. JYP.
진영이.
네, JYP.
아, 오늘 저희 여기에서 엔하이픈의 단독 무대를 위한 리허설 연습을 하러 왔고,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박진영님이랑 같이 하는 합동 무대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 부분에 있어서 연습을 하고자 왔습니다.
드디어 숙소예요?
네.
숙소 나와요?
저 숙소 첫 공개예요.
첫 공개? 아니 어떻게 절반 내리고
층이 다르구나.
층이 달라요.
달라요.
저희가 숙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개 층으로 나눠서 사용하고 있는데, 한 층에서는 정원 씨, 선우 씨, 제이크 씨, 예, 그리고 저희 매니저들이 돌아가면서 같이 지내고 있고요. 이제 다른 층에 니키 씨, 희승 씨, 성훈 씨, 제이 씨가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같은 건물의 다른 층?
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삐지지 말자 이러면서 이제 공평한 가위바위보 룰에 의해서 정해졌습니다.
아.
<laughs> 그때 꼴찌가 이제 성훈 씨가 했습니다.
맞아요.
꼴찌?
꼴찌.
아이고.
여러분 짐 풀고 밑으로 내려와요.
잘 뵙겠습니다.
와, 진짜 오랜만이야.
팬들 너무 좋아하겠다. 그러게.
진짜.
정원 씨 방.
깔끔하다.
아.
덤벨 크게 봐라.
아, 여기가 제이크.
제이크. 근데 묘하게 조금씩 자기 성향이 나오네요.
아, 여기가.
대박.
선우방이야.
아, 건강기능식품.
진짜 하셔.
자막 없어도 알겠다.
딱 본인 같아요. <laughs>
선우가 산 거예요? 엄마가 채워준 거예요?
다 제가 산 거예요.
아, 진짜?
화장품 냉장고?
와.
음악 좋아하는 사람.
맞아요.
락스타.
이야.
어.
심플하네. 어머, 뭐
어머.
와, 왜 키보드 이렇게 모아요?
게임을 진짜 좋아해요.
게임 좋아해서.
네.
여기는 야, 니키.
또 느낌 다르다 여기.
니키.
멋쟁이네.
멋쟁이네. 근데 다 각자 방에 개성 있네요.
성훈이 방 어때, 성훈이 방?
어?
그러게.
그 성훈 씨가 걸린 그 방이 뭔가 침대를 좀 놓을 수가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이제 멤버들이 그러면은 이 거실을 약간 가벽을 세워서 그렇게 사용을 하자.
맞아요. 이렇게 만들었어요. 네. 거실을 방으로 만든 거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더 커졌네.
야, 꼴찌인데 제일 넓네.
근데 깔끔하다.
성훈 씨는 항상 바로 풀고 약간 바로 정리를 하는 스타일입니다.
어머.
맞아요. 이렇게.
되게 깔끔하다.
어차피 또 챙길 거 깔끔한 상태로 딱 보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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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느는 게 마음 편해가지고.
어머, 저렇게 계속.
근데 이 바쁜데 이렇게 옷장 정리가 잘 돼 있다고?
그러게.
항상 이렇게 잘 정리를 해놓는 그런 습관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 안경 정리하는 거.
대박이다.
아, 이게 그 신기할 정도.
All right, who is the neat freak?
주원 성훈.
여러분, 생각보다 손이 더러워요. 이마를 만지면은 혹시나 트러블이 날 수 있단 말이에요. 눈썹을 만지면 트러블이 안 나요.
눈이 너무 예쁘다.
꼼꼼 깔끔 대마. 이에 뭐 낄까봐 먹방도 잘 안 한다고.
맞아요.
아, 진짜.
이게 뭐 낄까봐.
누가 봐도 완벽한 모습 그냥 그 자체요. 사복도 엄청 꾸며가지고 풀 세팅을 해가지고 좀 신기하긴 해요.
겨울에도 롱패딩 잘 안 입고 코트 입는다고.
아무리 추워도?
네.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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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쌩쌩 불어도 괜찮아요. 난난난 나는 괜찮아요.
마음이 편하네.
한편 아래층은
배달 왔다.
아, 여러분.
어, 뭐야, 왔다. 에이.
자.
또 뭐 드실까?
족발이구나.
Let's get it.
아, 조림 고기, 튀긴 고기, 구운 고기.
떡볶이에.
아우.
와, 이거 뭐 최후의 만찬이야 거의.
사실 저희 멤버 7명이 음식에 대한 선호도가 취향이 다 달라요. 한 가지 음식으로 통일하는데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들은 오랜만에 한국 음식 많이 먹자 해서 푸짐해졌습니다.
근데 이렇게 먹으면 좋긴 하겠다. 골고루 먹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외국 가서 잘 못 먹는 것도 아닌데 꼭 한국 가면 먹어야지 이런 게 있잖아요.
맞아.
와, 잘 먹겠습니다.
와, 이거 떡볶이 얼마만이야 이거. 와, 떡볶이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다 먹고 있어요.
아, 맛있겠다.
아, 저희 있었잖아요.
한식파.
아우, 아우.
아이고, 진짜 맛있어요.
잘 먹는다.
아니, 왜 우리 선우 먹는 건 안 나와요? 아, 선우야! 아, 선우야! 야, 이건 아니야.
밥을 안 먹어요?
밥을
잘 안 먹긴 그러니까 사실 좀 질린 것도
아, 진짜? 아, 밥의 질감, 식감을 잘 안 좋아하나 보다. 구황작물이 땡길 때가 있어요.
아, 맞아요, 맞아, 맞아.
잘 먹는다.
유키님 T시죠?
저는 T.
아, 유키님 T예요? T T T T T T T. 멤버들이 다 T여가지고.
F구나.
네.
그런 사람이 없구나.
네.
왜 울어요? 갑자기 왜 울어요?
저희 진짜
생일날 또 하다 울었구나.
네.
콘서트 또 울고.
이놈아.
아니, 다 울고, 웃고 있는 거 봐.
아, 그러면 그런 거 있나? 뭐 질문에 대해서 F 뭐가 이런 거?
제가 한번 제 질문해 볼게요.
네.
멤버가 전화 왔어. 아,
제이 형한테 전화 왔다.
제이 씨한테 전화.
난 누가 들었어?
그럼 안 받는다.
여기는 뭐 그냥 차단이네.
진짜. 진짜 얘예요.
응. 그런데 야, 나 큰일 났어. 나 차 사고 났어.
어?
이때 이크 씨의 대답.
그러니까 누가 박았어?
아, 그렇지.
누가
그거는 좀 상상력이 풍부한데?
아니, 박은 게 아닐 수도 있잖아. 그냥 자기 혼자 박아서 그럴 수도 있잖아.
많이 다쳤어?
많이 다쳤어.
아, 그래. 많이 다쳤어.
맞지.
아, 근데 많이 다쳤으면 전화를 못 했겠죠.
맞아, 많이 다쳤으면 애초에. 나도 딱 그 생각해. 우리한테 전화를 왜? 119에 전화해.
T는 문제를 해결하려고.
해결해야 돼.
네, 맞아요.
그러면은 아예 다른 걸로 할게요.
네.
오케이.
자, 나 너무 우울해서 머리 염색했어.
애매하다.
이때 반응.
뭔 상관이야?
무슨 색깔이야?
말이 안 돼.
저는 잘했어.
잘했어. 좋았어.
왜 우울한?
그리고 정훈 씨는?
아, 그렇게 가는 거야?
네.
아.
근데 염색하면은 두피 상해.
완전 T다, 완전 T.
그게 아니 더 우울해져 나중에.
아니면 샴푸.
나중에 두피 상해가지고 나중에 탈모라도 돼 뭐.
그래. 저 진짜 최근에 너무 궁금해서 다시 한번 해봤거든요.
네.
근데 ESFJ가 나왔어요.
아니 얘는 계획적인 것 같긴 해. 영양 뭐 그런 거 챙겨 먹는 것도 그렇고 그런.
그런 걸로는 J가 아니야.
근데 뭐 계획 세우고.
너가 J고.
아 그래 개그.
아이고 틈새 개그.
J가 웃으면 제이크고.
제이크.
그래서 어떡해.
갑자기?
컴백하면 또 제이 형 많이 화나겠다.
아, 늦잠 멤버예요?
네, 늦잠 멤버예요.
늦잠 멤버.
형 그거 하잖아요.
아, 저희 있었잖아요.
그걸 렘수면 계산기.
아, 이런 게 있어요?
네네. 만약에 내일 9시 반에 일어나야 하면 몇 시에 자야 내일 좀 개운하게 깰 수 있을까를 네, 계산해주는 어플이.
그래서 계산 한번 해주면 안 돼?
오늘 몇 시간 잘 수 있어요? 그래서
9시 반. 499.
오케이.
마무리 깔끔했네.
깔끔하게.
내일 촬영도 화이팅 합시다.
또 콘서트장. 콘서트장에.
유버스 콘서트가 있어서 무대를 서기 위해서 왔습니다.
추다.
엄청나요, 인파가.
이야.
56%가 외국인이래. 해나 해봐.
야, 되게 많이 오셨다.
와.
팬들이 진짜 많구나.
꽉 채웠네.
엔하이픈 핸드 마이크랑 가져왔거든요. 인이어도 먼저 드릴까요? 아니면 인이어는 그냥 저희가 갖고 있을까요?
옷 안에 넣으시려면 차라리 그냥 끼고 올라오면
아, 그래? 아, 그러면 그냥.
또 이런 또 비하인드 스토리는 처음.
아, 네. 이제 멤버들이 이제 에너지를 많이 썼을 때 그런 걸 좀 보충하기 위해서 이온 음료 2 그리고 이제 에너지 드링크 1을 해가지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 이거 보니까 되게 고맙죠?
네. 진짜 이날 더웠는데.
네.
오케이, 가봅시다. 오케이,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야, 대포 올라온다, 대포 올라온다.
저 더운데.
진짜 MR이 아니고요? 네. 언제 여기 가서 또 앉아 있는 거야?
모니터링 끼우셨네.
예.
이렇게 사람 많다고?
떼창 나왔네, 떼창 나왔어.
대표곡이죠.
네. 이 노래 조회수가 1억이 넘어요.
왜 사랑에 목매는 건지 어차피 뻔한 감정이잖아. 분명 때부터 믿었지. 알고도 빠진 함정인가 봐.
또 이렇게 밴드 라이브 또 색다르네요.
밴드 라이브도 재밌는 것 같아요.
네.
가슴 아프게 내 심장이 쿵쿵. It's like a Polaroid. 사랑처럼 그런 그 감정. 근데 내 가슴이 뛰어.
와.
Wow. Thank you. Thank you.